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4장 16절에서 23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베냐민 기브아에 있는 사울의 파수꾼이 바라본즉 허다한 블레셋 사람들이 무너져 이리저리 흩어지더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에게 이르되 우리에게서 누가 나갔는지 점호하여 보라 하여 점호한즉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가 없어졌더라. 사울이 아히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궤를 이리로 가져오라 하니 그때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있음이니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할 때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 소동이 점점 더한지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이르되 네 손을 거두라 하고 사울과 그와 함께한 모든 백성이 모여 전장에 가서 본즉 블레셋 사람들이 각각 칼로 자기의 동무들을 침으로 크게 혼란하였더라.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하던 히브리 사람이 사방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진영에 들어왔더니 그들이 돌이켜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합하였고 에브라임 산지에 숨었던 이스라엘 모든 사람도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함을 듣고 싸우러 나와서 그들을 추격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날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으로 전쟁이 벧아웬을 지나니라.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사람은 우리 주위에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 경건의 모양이 있기에 경건하게 보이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순간에 경건을 택할 것인지 내 욕심을 택할 것인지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것을 통해 그 사람이 경건한 사람인지 육체의 욕심을 따르는 사람인지 알게 됩니다. 사람은 육체를 가지고 있기에 육체의 욕심을 따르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렇기에 경건을 연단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4장 7절과 8절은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는 자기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또한 육체의 연단 역시 육체를 훈련해서 자기 자신을 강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자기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경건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 경건입니다. 나를 자랑하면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낫게 보이기에 자기를 자랑하기 원합니다. 만일 내가 자기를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자랑하게 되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고 나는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것처럼 생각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을 존중하는 사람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사람을 경멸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높임을 받게 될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인정과 높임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울과 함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아에서 보니 블레셋 사람들이 무너져 이리저리 흩어지는 것이 보였습니다. 사울은 누가 이스라엘 진영에서 나가서 블레셋을 혼란케 만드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러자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그들이 블레셋 진영에서 혼란하게 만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요나단을 위해 하나님께 뜻을 물어보려고 아히야 대제사장을 불렀습니다. 본문에는 하나님의 궤라고 되어 있지만 아마도 아히야가 에봇을 입고 우림과 둠밈으로 하나님의 뜻을 말했기 때문에 사울이 아히야에게 그것을 물어본 것으로 보입니다. 70인역 성경은 이것을 하나님의 궤라고 하지 않고 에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궤가 아니라 에봇이 옳은 표현으로 보입니다. 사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을 칠 것인지 말 것인지 우림과 둠밈으로 알아보려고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미 블레셋 진영에서 소동이 커지고 있기에 사울은 이것이 블레셋을 공격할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고 대제사장이 하나님께 묻는 것을 그만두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 뜻을 물으면 시간이 걸릴 뿐만 아니라 혹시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공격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 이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기에 사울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 생각대로 블레셋을 공격하려고 대제사장의 손을 멈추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사울이 블레셋 진영을 보니 블레셋 사람들이 서로를 공격하고 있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과 히브리 사람들은 같은 지역에 살고 있었기에 블레셋 사람들이 히브리 사람들을 용병으로 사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오랫동안 히브리 사람의 진영을 점령하고 있었기에 이런 일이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요나단이 블레셋 진영에 들어와 블레셋 사람들을 쳤기에 그들도 블레셋 사람들과 싸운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누가 아군이고 누가 적군인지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혼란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렇게 블레셋 사람들이 우왕좌왕하자 에브라임 산지에 숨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용기를 내어 나와 도망하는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했습니다. 분명히 싸움의 시작은 두 사람이었지만 이제 블레셋 진영에서도 그들을 돕는 자들이 일어났고 도망하고 숨었던 사람들이 일어나 요나단과 함께했기에 요나단의 승리가 확실해졌습니다. 두 사람이 블레셋 진영으로 들어갈 때에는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처럼 무모했지만 하나님께서 요나단을 도우시고 그와 함께 하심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요나단과 합하게 되어 결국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이 요나단의 용기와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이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그가 사무엘을 대신하여 번제를 드렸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 군대가 크고 잘 갖춰졌기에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숨고 도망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지키셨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사울과 함께한 사람들이 불과 600명 정도였지만 하나님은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두 사람으로 바닷가의 모래 같은 블레셋을 요동하게 만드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경건한 사람의 능력입니다. 경건한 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이러한 능력을 나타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사울은 승리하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겠습니다. 나에게도 사울처럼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한 사람에게서는 아무런 능력도 나오지 않습니다. 믿음을 나타내야 할 때 믿음을 나타내지 못하면 겉으로는 경건한 것 같지만 하나님을 위해 아무 일도 하지 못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경건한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경건의 능력을 나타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